오시, 오시는 것 같습니다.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사이렌 소리 나면서 옵니다.
대표님 오고 계세요.
대표님 오십니다. 여러분들.
대표님 안전하게 인사 좀 해주세요. 대표님 무사하기를. 앰뷸런스 왔어요.
왔어요. 아닌가? 아니네. 아, 아니야. 어? 맞나? 아닌데. 아니에요.
아,
아유, 뭐, 앰뷸런스 소리만 들리면
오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
심장 벌렁벌렁해요.
삼백 미터 앞 왼쪽 직진입니다.
어, 노들섬 선착장에서 내려가지고 일로 오신대요. 좀 막힐 것 같은데.
아, 지금.
아니, 여기, 여기로, 여기 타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 프리 패스지. 여기가 헬기 착륙장이 없나 보네.
여기 있다 그러던데. 아이고, 이 사람들 저쪽이라고 그러는 거야. 어쩌니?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예, 카메라가 조금 멀어가지고 남영준님이신가요? 네, 반갑습니다.
뭐다. 어.
예, 저도 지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조금 늦게 일어났는데, 예, 일어나자마자 우리, 예, 이 새해 벽두부터 이게 지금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요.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 예, 부산에서 그 가덕도 신공항 거기서, 예, 행사 중에 행사 마치고 기자들하고 이제, 어, 기자회견하고 말씀하시면서 <clears throat> 대표님 차로 이동 중에, 예, 그, <clears throat> 그 정신병자 같은, 어, 괴한에 의해서, 어, 예, 불의의 그 피습을 당하셔가지고 그거를 계속 지금, 예, 그 집에서 뉴스로 계속 보고 있다가
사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예, 그 지금 부산 백병원에 먼저 그쪽으로 가셨다가 치료를 우선 응급처치를 하시고 지금 여기 서울 혜화동 서울대병원으로 어, 헬기를 타고 지금 이송 중이라고 해서 지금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어, 뭐 일하러 나갈 마음도 안 생기고 너무 지금 마음이 안 좋아서 일단은 예, 우리 이재명 대표님, 예, 오시는 그 서울대병원 쪽으로 제가 지금 방금 막 집에서 급하게 준비해서 지금, 예, 출발을 했습니다.
잠시 후 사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가는 중에 일단은, 아, 좀 모두 저뿐만 아니라 우리 민주진영 쪽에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을 그동안, 예, 응원하고 지지하고 하시는 모든 시민분들이 오늘 진짜, 예, 이 소식을 접하고 너무나 마음들이 안 좋으실 거예요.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같이 우리 대표님 일단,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 옆길입니다.
어, 어떤 큰 상처 없이 빨리, 어, 쾌유되시기를 같이 염원하면서 함께 하려고 잠깐 생방을 잠깐 켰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그 우리 뭐 황 기자님이나 나두제님이나 여러 많은 그 현장에 고생하시는 유튜버님들이 어저께 다 어저께 그저께 다 예, 부산에 가서 이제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 그 부산 일정을 아마 함께 예, 따라다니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부산에 지금 남아 계시다가 예, 급하게 지금 이제 서울 쪽으로 서울대 병원 쪽으로 지금 예, 운전을 해서 올라오시고 계신 어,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 헬기장이 여기 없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그 청라님 방송을 봤어요. 그 청라님도 지금 현장에 이미 도착을 하셔가지고 예, 서울대 병원 쪽에서 지금 어, 방송을 하고 계십니다.
아, 조금 더 물어봐도
그리고 저는 지금 차 안에서 다른 폰으로 지금 서울의 소리 예, 팀 또 찍고 있는 방송 제가 지금 옆에 틀어놓고 보면서 어, 가고 있습니다. 하여튼 최대한 저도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깐 인사드리고 일단 제가 현장에 가서 뭐 이거 뭐 방송을 키고 안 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너무나 마음이 안 좋아서 어, 도저히 있을 수가 없어. 어, 일단 제가 가서 뭐
계속 실시간으로 연락 취하고
아무 도움은 안 되겠지만 일단은 현장에 가서 우리 시민분들하고 또 현장에 오시는 유튜버님들하고 예, 가-, 같이 함께 있으면서 좀 서로, 어, 예, 같이 이렇게 위로하면서 예, 잠깐 시계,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오백 미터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clears throat> 자, 오신 분들 잠깐 인사 나누시고요. 저 빨리 우리 그 뭐 청라님 방송이나 또 현장에 어, 서울의 소리나 또 다른 또, 어, 현장 유튜버님들 도착해서 방송하시는 유튜버님들 계시면, 예, 두루두루, 어, 돌아가면서 좀 시청하면서 서로 응원하고, 예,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 예, 별탈 없이, 예, 빨리 그 쾌유하실 수 있도록, 예, 같이 우리 기도를 합시다. 자, 일단 가는 동안에요. 제가 일단 방송 끄고요. 제가, 예, 현장에 도착해서 상황 봐서, 어, 제가 뭐 방송을 킬 수 있으면 키고요. 아니면 다른 유튜버님들 방송하시는 데서 같이 제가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제가 현장으로 가고 있다는 거 전해드리고, 이 안타까운 소식을 접한, 어, 분들하고 같이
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일단, 예, 방송을 켰습니다. 자, 일단 제가 방송을 종료하고, 예, 운전 집중해서, 예, 빨리 서울대병원 제가, 예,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예, 원탑님도 빨리, 아, 다른 방송 가셔서 빨리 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미처 인사 못 드린 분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일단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오백 미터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